오늘은 후지 X-T5 1년 사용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Long-term 리뷰가 반응이 좀 좋더라고요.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리뷰를 하는데 첫인상에 가까운 느낌이 있죠. 오래 사용하면 더 좋아지는 부분과 생각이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long-term 후기에서는 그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의 느낌을 공유드리는 것이 효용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이전 리뷰 먼저 보시는 것을 추천. 지금까지 후지 카메라 중에서 가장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센서입니다. 초보자라도 쉽게 선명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화소수가 올라갔으니까요. 처음부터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확실히 꾸준히 체감되는 부분입니다. 화소가 높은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센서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픽셀 하나하나를 더 작게 쪼개서 화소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기존 4세대 센서 대비 실보다는 득이 더 많은 업데이트인 것 같습니다. 큰 화면에서 볼 때도 샤프하고 줌을 마지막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좋아요. 생각보다 2600만 화소에서는 4000만 화소로 넘어온 것이 이미지의 샤프함을 느끼게 하는데 매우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하고 매우 만족합니다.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치사하지만 후지필름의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현명한 새로운 필름의 추가 역시 마음에 들었습니다. Nostalgic Negative가 들어있죠. 물론 이 기종만 들어있는 것은 아니고 비슷한 시기 출시한 XH2 시리즈도 들어있지만 아무튼 제가 원래 Classic Chrome이랑 Classic Negative를 가장 좋아하는데 Nostalgic도 요즘 많이 사용하는 필름 시뮬레이션으로 올라왔어요. 못해도 3위, 잘하면 2위도 넘볼 수 있을 수준입니다. 특히 일본 감성에는 너무 잘 맞고요. 이번에 또 일본을 다녀왔어요. 진짜 일정이 우연히 그렇게 돼서 지금 거의 매 리뷰마다 일본을 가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후쿠오카, 도쿄 2번, 이번 리뷰는 오사카랑 교토입니다. 푸르스름한 Classic Negative와는 달리 붉은기의 느낌이고요. 대비감이 적어서 dynamic range가 많이 필요한 상황에서 사용합니다. 다만 빛이 산란되는 흐린 날이나 태양이 너무 노란 golden hour에는 white balance가 나간 것 같이 왜곡이 심해져서 그 시간대에는 이 필름 시뮬레이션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사진 촬영할 때 높은 해상도가 생각보다 만족감이 지속되고 있고 Nostalgic Negative 잘 쓰고 있다. 그러면 같은 5세대 센서 중에서 여기 들어간 X-Trans CMOS 5HR은 X-Trans CMOS 5HS에 비해서 어떤 차이가 있냐고요? 이 사진 두 개를 보겠습니다. 보정은 조금 다르게 했지만 동일한 세팅으로 동일한 렌즈로 촬영했어요. X-Trans CMOS 5HR은 확실히 선명해요. Sharpen을 먹인 것처럼 한 번 더 확대를 해도 괜찮죠.
그렇지만 별의 색을 보면 색상의 차이가 거의 없죠. X-Trans CMOS 5HS는 화소수는 여전히 2600만이라 확실히 덜 선명해요. 그렇지만 별들의 색 차이가 구별됩니다. 채도나 생동감을 따로 건드리지 않았어요. 이러한 것들을 결정짓는 요소는 너무나 많지만 진짜 쉽게 말해서 판형이 그대로이고 그걸 쪼개서 화소수를 올리면 픽셀 하나하나의 크기는 적어지니까 개별 픽셀의 빛 수광량은 줄어듭니다. 좋고 나쁜 거라기보다는 give and take가 있는 부분이라 적절한 밸런스를 맞춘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죠. 영상에 대해서 생각이 바뀐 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별로예요. 아니, 사실 좋습니다. 이전 리뷰에서도 포지셔닝을 사진으로 했을 뿐이지 영상이 별로인 게 아니라고 했죠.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XH2S를 사용하고 있어서 영상 괴물 카메라인 XH2S에 비교했을 때 X-T5의 단점이 눈에 띕니다. 사실 처음부터 X-T5를 저는 사진용으로 구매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로 영상을 찍진 않습니다. 이번에 long-term 리뷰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영상 촬영을 많이 사용해 봤는데요. 롤링 셔터 효과가 눈에 띄게 거슬렸습니다. XH2S 리뷰를 보시면 이렇게까지 피사체가 휘어 보이지 않죠. 8K가 아닌 4K로 촬영을 했는데도 이 정도입니다. XH2S로 유튜브를 촬영하는 제 눈에는 너무나 잘 보이는 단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마음에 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Full HD에서 240p 촬영이었습니다. 뭐 요즘 Full HD는 프로덕션에서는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이 녀석의 Full HD는 4K 못지않은 품질입니다. 해상도는 전혀 그렇지 않지만요. 4K 120p는 XH2S에서 지원을 하는데 반면에 X-T5는 Full HD 240p를 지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슬로우 모션을 좋아하는데 보지 못하는 것을 보거나 느끼지 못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240p가 매력적이었습니다. 와, 이거 정말 설명하기 어려운데 처음부터 난관이네요. 보통은 영상에서 제가 항상 디자인부터 말을 하는데 이번에는 맨 뒤로 뺐습니다. 너무 설명하기 어려워서요. 결론부터 말하면 애매합니다. 이 느낌이 잘 전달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볼게요. 우선 모던해지고 다듬어진 것은 맞습니다. 부분적으로 부실했던 부분들, 어색했던 부분들도 잘 redesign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다이얼 고정 버튼이 전작에는 작고 약한 플라스틱이었는데 이번엔 더 넓고 커져서 불안한 느낌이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최신 현대 모델이라는 느낌에서는 긍정적입니다. 그런데 문득문득 이게 약간 저렴한 티가 나는 건가 하는 헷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색을 보면 출시됐을 때는 더 매끄러운 도색을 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진짜 매끄러워서 묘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끔 특정 각도에서 보면 너무 매끄러워서 플라스틱 같을 때가 있어요. 요런.
디자인도 클래식함을 좀 줄이고 세련됨을 더했는데 그립도 더 좋아졌지만 갑자기 너무 장난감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디자인 전공자로서도 정확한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X-T4에 비해서 포지셔닝이 한 단계 내려가면서 플래그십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원가 절감을 했나 의심됩니다. 심리적인 거죠. 실제로 원가 절감 느껴졌다는 건 아니지만요. 뭐 어쨌든 정리하자면 예쁘고 클래식하면서 모던합니다. 전작보다 훨씬 더 모던해졌지만 전통적인 느낌에서 오는 아우라가 사라지고 뭔가 컴팩트해지면서 귀여워진 느낌입니다. 애매합니다. 가끔 X-T4가 더 잘생겨 보입니다. X-T4에서 X-T5로 넘어온 유저들은 이 느낌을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국소 부위가 개선됐는데 그걸 모아놓고 보니까 약간, 약간 묘한 느낌? 결론! 현 시점 후지 렌즈 교환식 카메라 중에서는 가장 강추합니다. Why not? 진짜 왜 안 사? 아, 그리고 끝내기 전에 제가 본업이 유튜버가 아니라 정말 띄엄띄엄 유튜브를 올리고 있지만 예전부터 좋아해 주시고 계속 객관적인 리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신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왜 맨날 후지필름에서 안 알아봐주고 뭐하냐 이런 하소연 같이 하고 보고 있나? 후지필름? <laughs> 그랬는데 후지필름 사장님도 보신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너무 기뻤어요. 진짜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덕에 후지필름 서밋 초대받아서 가게 되었고 앞으로도 후지필름에서 계속 불러주기를 바라면서 곧 돌아오겠습니다.